자, 제가 일전에 무엇이든 팔 수 있게 해주는 세일즈의 법칙, 뭐 영업의 비밀이라고 해서 영상을 하나 올린 적이 있습니다. 제가 여기다가 링크를 남겨놓을게요. 제가 이 영상에서 뭐라고 했냐면은 무언가를 팔기 위해서, 그러니까 세일즈를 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수요의 창출이라고 했습니다. 그러니까 상대가 필요하게 만들어야 이 제품을 산다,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요. 그런데 오늘 얘기할 거는요, 단순한 세일즈에 대한 얘기가 아닙니다. 그보다 조금 더 깊이 들어가서 어떻게 하면 물건을 팔 수 있는지 근본적인 방법을 이 세 가지로 나눠서 얘기할 건데요. 매출을 올리기 위해서, 이 비즈니스를 돌아가게 하기 위해서는 어떤 것이 필요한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피라미드를 한번 그려볼게요. 이 피라미드를 그려보면은 이 세 단계로 나눠서 물건 판매를 위한 전략을 소개를 할 수가 있는데, 이 세일즈는 가장 밑단계에 있는 겁니다. 가장 기본적인 단계예요. 자, 제가 그때 영상에서도 보면은 이 펜을 예로 들었습니다. 이 펜을 팔 때 어떻게 펜을 파냐 그 얘기를 했는데, 자, 우리가 이 펜을 판다고 하면요, 세일즈를 한다고 하면, 영업을 한다고 하면은 보통 이렇게 얘기하죠. 아, 이 제품은요, 음, 뭐 이렇게 색이 흰색이고요, 굉장히 깔끔하죠, 모던하고 어, 세련됐습니다. 뭐 이런 식으로 어떤 느낌이나 분위기를 설명할 수도 있고요. 또는 이 제품의 뭐 소재라든가 기타 특성에 대해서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. 뭐 스토리를 얘기할 수도 있겠죠. 자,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매장에 갔을 때 이런 식으로 판매 사원들이 세일즈를 하죠. 우리에게 이 제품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설명을 하고 구매를 유도합니다. 그래서요, 이 세일즈는 뭐냐면 다름 아닌 말로 상대를 설득하는 거예요. 이 핵심 단어가 설득이 되는 거죠. 전략적으로 말을 해서 이 고객의 마음을 움직이고 이 고객으로 하여금 어, 이거 사야겠는데 물건 괜찮구나 하고 이렇게 해서 이제 구매를 유도하는 게 결국 세일즈의 목적이자 세일즈가 하는 일입니다. 그런데 꽤 많은 사람들이 세일즈를 잘 못해요. 누구나 하지만 누구나 잘하지는 못하는 게 세일즈입니다. 사람들 앞에서 말하는 것 자체를 부끄러워하는 사람도 있고요. 어떤 것에 초점을 맞춰서 효과적으로 사람들한테 의미를 전달해야 되는지 그런 것을 잘 모르는 사람도 상당히 많습니다. 그런데 이 비즈니스는 물건을 판매하는 거는요, 단순히 이 세일즈, 말을 잘한다고 해서 되는 거는 절대 아닙니다. 자, 아까 제가 이제 펜을 팔기 위해서 펜에 대해서 설명을 했습니다. 이 펜은 어떤 펜이고 뭐 좋은 펜이고 특별한 펜이고 어떤 이야기가 있는 펜이고 이렇게 얘기를 했죠. 입으로 설명을 해서 상대방의 마음을 움직이고 판매를 하는 것을 세일즈라고 했습니다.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말로만 하는 게 아니죠. 예를 들어서 어떤 걸 할까요? 거리에서 사람들이 직접 볼펜을 써볼 수 있는 체험 이벤트를 열 수도 있습니다. 또는 옥외 광고를 열 수도 있죠. 뭐 버스에다가 광고를 붙일 수도 있습니다. 뭐 누가 쓰고 있는 최고의 펜, 이런 식으로 이 펜에 대한 광고를 할 수도 있죠. 또는 인플루언서들에게 이 펜을 쓰게 해서 이 펜은 이렇게 잘 나가는 사람들이 쓰고 있다, 성공한 사람들은 이 펜을 쓴다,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. 이런 일련의 활동들을 우리가 뭐라고 하나요? 마케팅이라고 하죠. 그러니까 마케팅을 간단히 정의해보자면요, 이 마케팅이란 판매를 불러일으키는 행위 또는 판매를 촉진시키는 일련의 수단을 우리는 마케팅이라고 하는데요. 여기서 가장 핵심은 뭐냐면 바로 이 수단이라는 말입니다. 사람들이 일단 제품이나 서비스를 구매하려면 그것에 대해서 알아야겠죠. 뭐 제품을 만져볼 수도 있고, 뭐 맛을 볼 수도 있고, 눈으로 볼 수도 있고, 귀로 들을 수도 있고, 뭐 여러 가지 수단과 방법을 통해서 이 사람들이 어쨌든 이 서비스나 제품에 대해서 알아야 일단 구매를 할 겁니다. 그래서 이 마케팅이 굉장히 중요한데 경쟁이 치열해질수록 이 마케팅은 더 중요도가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. 안 그러면은 사람들이 제품이나 서비스를 몰라요. 그래서 알려야 되기 때문에 이 마케팅에 굉장히 열을 올리고 있고 또 마케터들의 역할이 굉장히 커지고 있는 겁니다. 자, 제가 지금까지 두 가지 개념을 설명했는데요. 첫 번째는 세일즈였습니다. 사람들한테 입으로, 그러니까 말로 설명을 해서 제품을 구매하게 만드는 거였죠. 이 펜은 어떤 펜입니다 라고 소개를 하고 특징을 얘기하고, 그래서 사람들이 어, 이거 좋구나, 나 필요하구나 라고 생각하게 만드는 게 세일즈였죠. 두 번째는 마케팅이었습니다. 마케팅은 사람들에게 제품이나 서비스를 알리는 수단을 얘기했죠. 이 펜을 직접 사용해 볼 수 있는 체험 이벤트를 열거나 또는 이 제품에 대해서 어필할 수 있는 뭐 광고를 하거나 그런 일련의 수단들을 우리는 마케팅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그런데 제가 아까 이 피라미드를 소개했잖아요. 그 피라미드 중에 가장 아래가 세일즈, 그 위에가 마케팅이라고 했습니다. 그러니까 세일즈를 잘하는 사람보다 마케팅을 잘하는 사람이 적고요. 그 다음 가장 위에는 이것을 잘하는 사람이 또 마케팅을 잘하는 사람보다 적습니다. 이 피라미드의 가장 꼭대기를 차지하고 있는 개념은 뭘까요? 바로 브랜딩입니다. 만약에 제가 이 펜을 딱 들고요, 이렇게 얘기를 하면 어떨까요? 몽블랑 펜입니다. 사실래요? 만약에 상대가 몽블랑이라는 브랜드를 알고 있고 그 브랜드에 대해서 좋은 인식을 가지고 있고 브랜드를 좋아한다면은 훨씬 수월하게 고객한테 접근할 수가 있을 겁니다. 왜냐하면 사람들의 머릿속에 이 몽블랑이라는 회사는 고급 필기류를 판매하는 회사다라는 인식이 돼 있기 때문입니다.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강력한 힘은요, 바로 이 브랜드에서 나오는 겁니다. 그래서 브랜드는요, 결국 영향력으로 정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 브랜드의 영향력이 강하면 강할수록 사람들의 구매 결정이 훨씬 쉬워집니다. 개인이든 기업이든 단체든 뭐 나라든 그 어떤 것을 막론하고 이 브랜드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. 뭐 스위스에서 만드는 시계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아, 스위스 거면 좀 비싼가 좋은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. 독일에서 만든 차다 그러면은 어 독일 차면 뭐 고급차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. 브랜드가 아주 강력하게 형성이 돼 있으면은 앞에 세일즈라든가 마케팅의 단계를 생략할 수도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성공하는 비즈니스를 위해서는 강력한 브랜드를 만들어야 됩니다. 이 브랜딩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요, 다음 영상에서 다뤄보겠습니다.